엄마 4개 먹어도 배가 안 부른 것 같은데.
아니야, 그렇게 많이 못 먹어, 엄마도.
엄마 4개 넘게 먹었어.
몇 개 먹었냐가 무슨 상관이야.
오늘 먹을 건 오메기 떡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먹어.
와, 이거 맛있겠다.
이것도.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응? 그럼 나도. 짠, 이거.
좀 쓴맛 나.
약간 씁쓸해?
이것도 먹어봤고?
다 먹어보는 거야?
이거. 응.
난 하나 다 먹고 다 안 먹을 거야. 그래야지 깨끗하지. 다 못 먹을 수 있잖아.
알아서 먹어. 어떤 게 제일 맛있어, 주아야?
응.
아, 그게?
응.
다는 다 먹어보고 말해줘, 뭐가 제일 맛있는지. 엄마는 이거 먼저 먹어봐야 되겠다.
내가 원래 송편 제일 좋아했잖아.
응.
안에 꿀 넣는 거가.
응.
근데 오늘 바뀔 수도 있어. 어? 팥이 들어있다.
아, 진짜? 맞아, 안에 팥 들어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응.
이모가 보내준 거니까 이모한테 잘 먹을게 인사 한번 하고 먹어.
이모, 잘 먹을게.
이모가 잘 먹을게. 응.
미나 잘 먹네.
미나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laughs> 이런 맛있어.
이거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먹을 거야.
여기 안에도 팥.
음.
여기 안에도 팥 들어있어.
아마 세 개 다 안에는 똑같을걸?
응.
겉에만 묻은 게 다른 거고 안에는 아마 똑같을 거야.
나는 똑같아.
음. 맛있다.
근데 인절미는 먹어봤어.
난 이거 2개나 먹어봤어.
인절미 이거랑 좀 비슷해.
인절미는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거.
맞아.
음.
어, 이거!
여기 안에 있는 팥만 없으면은 인절미야.
되게 맛있다.
엄마. 맛있겠지? 근데 이제 이거 먹어봐. 맛있어.
먹어봤어, 엄마. 맛있어.
먹어봤어?
지금 먹고 있어.
응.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맨 처음에 먹을 땐 썼어. 근데 두 번째 먹을 땐 진짜 맛있더라.
그래.
네. 진짜 맛있어.
음.
너무 쫄깃쫄깃해.
어, 그러니까 그래도 맛있어, 엄마는. 되게 쫀득쫀득해. 떡이 같은 건 줄 알았는데 달라, 맛이 조금씩, 그치?
맞아.
되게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 이건 되게 쫀쫀해.
음. 빵을 다 느낌만 다르게 해놨나 봐.
음.
이거는?
맛있지, 저것도. 말랑말랑해, 그거는.
엄마 이거 안 먹어봤어?
음.
이거 먹어봐.
이게 맛있어? 뭐가 제일 맛있다 그랬지, 주안에?
좋아, 이거. 이거.
아, 이거 맛있어, 엄마도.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여기 이거 먹고도, 이거 다 먹고 배가 고프면 이거 먹을 거야.
다 먹고 먹어.
애기야, 이거 너무 배부르게 먹지 마.
응?
이거 너무 배부르면 안 돼.
이거 많이 먹으면 저녁을 못 먹지.
응.
응.
어, 이것도 맛있네. 까만 거.
응, 맞아.
이거 깨인가 봐, 깨. 되게 고소한데?
그런 거 같아.
음,
맨 처음에 먹었을 땐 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세 번째로 그때는 좀 맛있어.
더 맛있어. 고소해져.
응. 점점.
엄마는 이게 1번, 이게 2번, 이게 3번.
난 아직 몰라. 난 아직 이거 두 개만 먹어봤을 땐 이게 1번이야.
아, 지금 이거 먹고 있는 거야? 근데 왜 노란 게 없어? 왜 저거
노란 거?
손에 다 묻어서 그래.
봐봐.
진짜 거기에 많이 묻었다.
땀이 나서 다 붙은 거야.
음. 민아는 어떤 게 맛있어?
<laughs> 말을 못하지, 나는.
모른대. <laughs> 모른대.
엄마, 이거의 팥이 맛있는 거야, 이거의 팥.
안에 팥이 맛있지?
응.
또?
엄마, 팥 맛은 다 똑같아.
당연하지. 똑같은 맛인데.
응. 어.
천천히 마셔, 천천히.
엄마는 우리보다 몸이 크니까 많이 먹어요. 맞지?
<laughs> 그치?
엄마 4개 먹어도 배가 안 부른 것 같은데.
아니야. 그렇게 많이 못 먹어, 엄마도.
나 4개 넘게 먹었어.
몇 개 먹었냐가 무슨 상관이야.
그래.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 맛있게 먹으면 되지.
이제 마지막 거 먹어볼게.
응, 아, 이것도 맛있다. 계속 먹으니까 이것도 맛있는데?
맛있겠다 왠지. 와, 정말 부드럽다.
엄마, 바뀌었어. 엄마, 이게 제일 맛있어. 너는 어떤 게 제일 맛있어? 다 먹어봤잖아.
나? 이거?
응.
이거? 이거. 이건 안에 팥이 안 들었어.
아니야, 들었어. 조금 더 먹으면 들었어. 안에 팥 들었어. 한쪽으로 치우쳤나 봐, 그게.
어, 진짜.
그치? 맛있어, 달아.
나 4개 넘게 먹었어.
이민아! 뭐야, 얼굴이.
엄마, 이건 그만 먹을래.
어, 이제 배부르지?
아니, 다른 거 먹을래.
어, 다른 거 먹어, 그러면. 먹고 싶은 거 먹어.
아, 이게 제일 맛있었어. 좀.
저도 그게 맛있어? 응.
그래서 놔두고.
이나도 줘.
아.
이나도 이거 줘? 응. 여기 있잖아, 미나. 이거 먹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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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서 기절한 거야.
<laughs> 주아 또 기절했다. <laughs> 야, 일어나.
주씨.
<laughs> 나야.
미나도 따라해.
잘 먹었습니다.
난 아직 배 안 불러.
저녁도 못 먹을 것 같아, 엄마.
아, 나도 그래.
떡이 되게 배불러.
떡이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배부르게 해.
아니, 조금밖에 안 먹진 않았어, 다야. 많이 먹긴 먹었어. 주아도 이제 그만 먹어, 배불러.
아니야, 배 안 불러 아직.
잘 먹었습니다.
네.
아직도 먹습니다.
어?
<laughs>
뭐래?
아직도 안 먹었습니다.
아, 알았어, 먹어, 먹어.
아직도 먹습니다.
네, 많이 먹어요.
네, 많이 먹고 키 크세요.
<laughs>